안녕하세요, 바이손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찰스 바클리 트레이드 part two로 피닉스에서 휴스턴으로 이적한 이후 시점부터 다뤄보고자 합니다. Classic N B A Study 바이손. 지난 일 부 후반부 내용부터 다시 이어 remind 해보면 squad depth의 조화 부족, 케빈 존슨과 찰스 바클리가 둘 다 부상을 안고 뛴 점, 이 이유로 구십오 구십육 시즌 사십일 승 사십일 패 딱 오 할, 그리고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탈락이란 성적으로 피닉스가 트레이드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당시 오프시즌 트레이드 파트너로서 houston rockets가 나왔는데요. 하킴 올라주원과 클라이드 드렉슬러 듀오의 마지막 우승을 위해 한 번 더 win now 모드로 찰스 바클리에 올인을 하게 됩니다. 당시 삼, 사 년 차로서 팀의 핵심으로 자리 잡으려 했던 가드 샘 카셀과 포워드 로버트 오리, 그리고 활동량이 좋은 두 명의 파워 포워드 처키 브라운과 마크 브라이언트, 이렇게 총 네 명이 패키지로 묶여서 사 대 일 트레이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인업이 구십오 구십육 시즌까지는 이 연속 우승했던 squad 거의 그대로 기반이 되었지만 이 다음 시즌 바클리의 합류로 인해 big three가 형성된 셈이죠. 어떻게 보면 요즘 에이스급들의 결성체로 보는 슈퍼팀의 시초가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는데요. 바클리도 이 휴스턴이라면은 몇 년 전 플레이오프에서 만난 이력도 있고 우승할 거다라는 전력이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트레이드에 응했던 것 같습니다. 어, 우선 구십육 구십칠 시즌 첫 시즌에 등뿐만 아니라 골반에 찢어짐 상처 등이 있, 있었고 또한 발목 부상 등으로 해서 총 이십오 경기를 결장하였지만 그래도 올라주원과 드렉슬러를 도와주는 역할로 리바운드를 많이 잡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오프를 진출하게 되었는데 미네소타를 처음 일 라운드 가볍게 이겼습니다. 그렇지만 이 라운드에서 만난 시애틀 슈퍼소닉스는 쉽지 않았습니다. 전년 준우승팀다운 저력을 보였지만 결국 마지막에 바클리가 리바운드에서 계속해서 우위를 잡고 있어 칠 차전 끝에 서부 결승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 서부 결승 상대가 바로 유타 재즈였는데요. 이 구십 년대 초중반 휴스턴, 시애틀, 유타 이렇게 세 팀 간의 플레이오프 경쟁, 경쟁이 절정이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유타는 존 스탁턴과 칼 말론 콤비네이션은 알고도 못 막는 전술이었습니다. 매 경기 치열하게 승부를 하였지만 결국 육 차전 막판 스탁턴의 역전 삼 점 슛으로 유타가 시리즈 승리를 챙겨 당시 처음으로 파이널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어진 구십칠 구십팔 시즌 다시 재도전 위에 하킴 올라주원, 바클리 그리고 드렉슬러 트리오가 의기투합했지만 바클리도 계속해서 부상으로 고생했고 올라주원 마찬가지로 무릎 부상으로 서른다섯 개 경기를 이 시즌에 결장하여 팀 성적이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바클리도 부상으로 인해 한 경기 결장하게 되어 일 라운드 최종전에서 패배로 탈락합니다. 이 구십팔 년 플레이오프 이후로 드렉슬러가 은퇴를 선언했고 이 빈자리를 대체하고자 구십팔 구십구 시즌 시작 전 이때 파업으로 조금 시즌이 늦게 시작하긴 했는데 그래도 스카티 피펜을 트레이드로 영입합니다. 또 다른 빅 쓰리가 형성되었지만 생각보다 팀워크가 좋지 않았고 그의 플레이오프에서 일 라운드 샤킬 오닐이 이끈 엘에이 레이커스에게 탈락하며 우승 도전에 기회를 날리게 됩니다. 이 시즌 끝나고 스카티 피펜은 포틀랜드로 또 트레이드하게 됩니다. 이제 구십구 이천 시즌 어, 바클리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시즌이 되었는데요. 계속해서 부상에 시달렸고 또한 왼쪽 사두근 파열 부상이 또 생겨서 커리어 최저 이십 경기만 소화하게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하킴 올라주원도 노장이 되어서 기량이 하락하는 aging curve 시점이 어, 하락세로 접하게 됩니다. 당시 신인이었던 스티브 프랜시스를 드래프트 맞이한 트레이드로 영입했지만 어, 플레이오프까지 이끌 스쿼드의 전력이 되지 못해 결국 바클리는 이 시즌 끝나고 은퇴를 하게 됩니다. 이 하킴 올라주원 그리고 클라이드 드렉슬러, 찰스 바클리 그 빅 쓰리를 결성했는데도 왜 휴스턴에서 실패했을까를 따져봤을 때 세 가지 정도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가드진의 depth가 약했습니다. 요즘 어, 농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 이 handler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이 당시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빅 쓰리를 활용한 공격에 대한 조율이 어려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킴 올라주원과 클라이드 드렉슬러 마찬가지로 이 구십오 년 우승 이후로 노쇠화로 인해 폼이 하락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 당시 바클리가 처음 만났을 때 이들은 약 서른네, 다섯 살 정도 됐는데 거의 이 정도 된다 싶으면은 기량이 어쩔 수 없이 하락하게 되는 시기를 맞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요인으로는 또 이제 바클리의 부상이 계속해서 어, 시즌이 계속되다 보니까 팔십이 경기를 매번 못 채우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맨 마지막 시즌은 스무 경기밖에 소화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인해 어떻게 보면 어, 요즘 슈퍼팀에도 교훈이라고 보여질 수 있는데요.
일단 성공을 하려면 세 명이 가장 최전성기 시점에 만나 성과를 내야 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의 지원도 있었어야 했는데 이 부분도 충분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바클리가 그토록 원하던 우승의 문턱 앞에 계속 좌절하게 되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론으로 짓자면 이제 교훈을 내려보고자 하는데요. 사람이 뭔가 하려면 적절한 때가 있으며 그 때를 놓치면 어떻게 하더라도 그 목표하는 바를 이루기엔 어렵다라는 삶의 철학적 교훈도 주는 이 바클리 사례가 아닌가 싶네요. 이 바클리 시리즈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느바.